여러분 안녕하세요. 길음영어 수학과입니다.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은요, 내신 1등급을 위한 9종 교과서 고난도 문제풀이. 자, 수열의 극한단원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비상교과서였고요. 오늘은 미래엔에 있는 겁니다. 미래엔 교과서에 있는 발전문제 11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열 AN의 일반항이 AN은 sin 2분의 n파이일 때 두 수열 A 2n 빼기 1과 AN의 수렴과 발산을 각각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구하라는 문제가 A2n 빼기 1하고 AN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는 거니까요. 먼저 얘들을 식을 뽑아내야 되겠죠. 어디서요? AN에서 뽑아내시면 됩니다. 수열이니까요. 간단합니다. 여기 AN, 근데 n자리 대신에 2n 빼기 1이 들어갔기 때문에 n자리에 그냥 2n 빼기 1이 들어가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열이니까요. 자, A 2n 빼기 1은 자, 사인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2분의 저기 n자리에 뭐만 들어가면 됩니까? 지금 n자리에 2n 빼기 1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 n자리에 2n 빼기 1 파이 그대로 해주면 a의 2n 빼기 1이 나옵니다. 자, 똑같이요. a의 2n도 구해보겠습니다. a의 2n도 마찬가지예요. 사인 하고 2분의 요 n자리에 n 대신에 2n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2n 파이 해서 a2n 빼기라고 an이 나왔습니다. 자, 이 두 개가 수렴하느냐 발산하느냐 따져봐야 되니까요. 자, 먼저 a2n 빼기 1의 수렴 발산부터 따져봅시다. 자, n에다가요. 이게 수열이니까 n에다가 1, 2, 3, 4. 뭐 많으면 5까지인데 대충 한 서너 번 대입을 하다 보면 어떤 패턴이 보입니다. 그럼 거기서 우리가 수렴 발산할 수가 있어요. 자, n에 1을 집어넣으면 a2 빼기 되니까 a1이 되고요. a1 그리고 sin. 자, a에다가 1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2분의 파이가 됩니다. 자, sin 2분의 파이 얼마죠? 예, sin 2분의 1입니다. 자, 혹시 헷갈린다면 이렇게 그려놓고 가면 좋겠죠? 사인 그래프 한 마디, 한 주기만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뭐죠? 예, 여기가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요, 예, 여기는 파이가 되고요. 여긴 뭐 됩니까? 여기는 2분의 3파이가 되고요. 여기는 2파이니까 요걸 좀 참고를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2, 4 빼기 1은 3 해서 a3이 되고요. 그죠? a3이 되고 마찬가지로 sin 여기가 2분의 3파이가 됩니다. 자, 오른쪽에 그려놓은 그래프를 보시면 2분의 3파이 얼마 되나요? 예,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좀 더 가볼까요? n에다 3을 집어넣으면 2, 3은 6 빼기 1은 5, a5가 됩니다. 그럼 사인, 자, 2분의 5파이가 되겠죠. 자, 2분의 5파이는요, 여기서 조금 더 가볼까요? 좀 더 연장해 가지고요. 이렇게 더 한 주기를 더 그리게 되면 여기가 2분의 5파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3파이가 되고요. 자, 여기는 2분의 7파이, 그리고 요 끄트머리가 2파이가 되겠죠. 아이고, 그림이 너무 오른쪽으로 갔어요. 좀 빡빡하게 되는데 어쨌든 사인 2분의 5파이는 얼마가 나옵니까? 예, 사인 2분의 5파이는 바로 여기 1이 됩니다. 1 마이너스 1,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번 해봅시다. 자, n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 2, 4, 8 빼기 1은 7이고요. A7이죠. A7. 사인 2분의 7파이. 자, 사인 2분의 7파이 어디 있습니까? 2분의 7파이가 여기죠. 그죠? 그럼 요 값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1. 자, 보니까 얘는요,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게 반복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뭐 한다고 그러죠? 예, 그렇죠. 진동한다고 합니다. 진동. 진동은 결국 뭡니까? 예, 진동은 발산입니다. 얘는 발산하고요. 자, 발산하기 때문에 그 극한값은 없습니다. 그래서 A의 2n 빼기 1은 그냥 발산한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해결이 됐고요. 이번에는 A2n 해봅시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n에다가 1, 2, 3, 4, 뭐 5까지 집어넣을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쭉 집어넣고 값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거죠. 자, n에다 1을 집어넣으면요, 2n, 2가 되죠. 2 곱하기 1이니까 2가 되고, 자, 2분의 n에다 1 집어넣으면요, 2분의 2 파이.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아, 사인 빠뜨렸네요. 이 앞에 사인 2분의 2파이, 즉 사인 파이입니다. 자, 사인 파이는 얼마인가요? 예, 사인 파이는 찍어보면 여기죠. 사인 파이가 돼서 결국 얘는 0이 됩니다. 자, 다음에 n에다 2를 집어넣어 볼까요? 자, n에다가 2를 집어넣으시면 2, 4, A4가 되고요. 사인이 되고, 자, 4 들어가니까 역시 2파이. 이건 사인 2파이가 됩니다. 사인 2파이. 자, 사인 2파이 어딥니까? 예, 사인 2파이 여기죠. 자, 함수값은 얼마예요? 예, 0입니다. 예, 아무래도 얘는 0이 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n에다가 3을 집어넣겠습니다. 2, 3은 6이니까 A6 되고요. 사인. 역시 여기다가도 3을 집어넣게 되면 2, 3, 6인데 약분돼 가지고 3파이만 남겠죠. 자, 그러면 사인 3파이. 저 그래프 그려놓은 거 보고요. 사인 3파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 1파이, 2파이, 3파이. 여기죠? 역시 0이네요. 그럼 얘는 0, 0, 0 계속해서 0으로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자, 뭐 합니까? 수렴하죠. 자, 어디로 수렴합니까? 예, 0으로 수렴하니까요. 수렴하고 얘의 극한값은 얼마다? 얘의 극한값은 0이 됩니다. 이래서 답이 다 나왔네요. A의 2n 빼기 1은 발산이고요. A의 2n은 수렴을 하고 그 극한값은 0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푸시느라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